I'm addicted to something in your blood. Oh, it's got me caught on a different kind of buzz. It's like I've lost emotion until I see you run. I've got to let it go, or something's gonna.
네, 여러분, 국내 여행 대신 다녀주는 초마드. 오늘의 여행지는 한국에서 스위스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곳 충북 제천과 충주 여행을 해볼 건데, 여러분 내륙에도 바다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사실 이게 진짜 바다가 아니고 바다만큼 큰 호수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 내륙의 바다 충북 호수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저랑 함께 가보시죠. 서울에서 두세 시간 거리 달리면서 왔는데 벌써부터 초록 기운이 느껴지죠. 여기는 바로 청풍호반 케이블카입니다. 또 올라가면 포토스팟이랑 카페, 전망대, 모노레일 즐길 거리가 많거든요. 그리고 이 안에서도 미술관, 전시관, 뭐 쓰리디 체험관 요런 시설들도 있어서 가족들, 친구들 데리고 오기도 굉장히 좋은 여행지인데, 그럼 제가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승장 바로 타볼게요. 와, 제가 케이블카를 정말 많이 타봤잖아요. 국내 여러 곳을 다니면서. 근데 여기 케이블카에서는 triple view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초록 색깔 비봉산, 큰 호수, 그리고 푸른 하늘, 이렇게 세 가지 triple view를 만날 수 있는데 가보시죠. 와, <gasps> 보이시죠? 네, 여러분 이 초록 색깔 자연 보이시나요? 지금 비봉산으로 향해 가고 있는데, 와, 지금 제가 바로 앞으로 어떤 view냐면 이렇게 저 위에 전망대가 비봉산 전망대거든요. 저기 올라가면 더 광활한 호수와 비봉산 자연을 느낄 수가 있는 곳이에요. 와, 제가 이제껏 타본 케이블카 중에 그냥 호수가 보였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되게 좀 색달랐다? 좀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전망이. 자, 이제 여기 전망대에 도착을 했고, 전망대 풍경이 진짜 절경이라고 하거든요. 가보겠습니다. 미쳤다.
사실 여기 전망대에 올라오면 그 조형물들이며 사진 스팟이며 모노레일까지 탈 수가 있어서 여행지 여기 하나만 와도 모든 걸 체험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또 카페가 있거든요. 카페 갔다가 두 번째 청풍랜드로 넘어가 볼게요. 그쵸? 와, 이 호수 view는 말도 안 된다 진짜. 이게 스위스 여행 갔다 와서 여운이 계속 남아서 아, 저 한국에도 이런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곳이 없을까 계속 생각했었는데 딱 충북이다. 네, 여러분, 여기는 바로 청풍랜드, 저 청풍호 호수에서 수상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 번지점프를 비롯해서 여러 수상 액티비티, 유람선도 탈 수 있고요. 여기가 액티비티의 집합체라고 볼 수 있는 곳인데 제가 여기 쭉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어떤 액티비티가 있는지 일단 쭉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매표소가 있거든요. 번지점프, big swing, ejection seat, 짚라인, 어트랙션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상 레저 이런 것도 예약을 하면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여름에 너무 좋겠죠. 물놀이 할 때. 이거 진짜 바다 아니냐면서, 이거 바다 아닌가요? 이거 일렁이는 윤슬, 윤슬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게 호수입니다. 청풍호. 여러분, 저거 보이시죠? 여기 짚라인도 있고요. 보시다시피 저기서 번지점프 할 수 있는 곳도 있어요. 와, 이렇게 짜릿한 액티비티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짜릿한 액티비티를 좋아하시는 저희 엠지 구독자 여러분들, 청풍랜드 진짜 강추.
네, 여러분, 여기 청풍랜드는 진짜 친구들끼리 정말 오기 적합한 여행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수상 레저도 있다고 하니까 특히 이 영상이 올라갈 여름 시즌, 여름 시즌 친구들이랑 어디 가야지 했을 때 충북 청풍랜드 여기 한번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충주 장자늪으로 떠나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여러분, 짠! 카누 타기 전에 헬멧이랑 구명조끼를 써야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요거 타실 분 모자랑 선글라스 같은 거 챙겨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바로 햇빛이 내리쬐다 보니까 좀 탈 수도 있고 좀 눈이 부실 수도 있다고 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제가 탈 카누입니다. 약간 원목으로 돼 있다. 가보시죠. 네. 여기 카누를 이렇게 내려다 놨습니다. 여기가 장자늪이죠?
네네.
늪에서 카누 타는 거 쉽지 않잖아요. 많이들 못 보셨죠? 오늘 진짜 호수 여행 제대로 한번 해봅니다. 찐 액티비티 여행. 배 가운데요, 오른발이.
여기 배 가운데 넣으시고 자, 하나,
네. 네. 둘.
하나. 여기 나무 쪽으로 가면은 수심이 얕아서 어차피 여기 정도 가면은 그냥 방향만.
네, 여러분, 여기 또 장자늪이 수심이 평균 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어, 생각보다 수월하게 좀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액티비티일 것 같아요. 그래서 만 팔 세 이상부터 탑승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좀 남녀노소 친구끼리든 가족들끼리든 와서 즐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 출발했습니다. 아까 봤었던 청풍호 호수랑 충주댐부터 장자늪까지 이렇게 호수물이 연결이 됐대요. 그래서 여기 보면 자연 생태계도 느낄 수가 있고, 지금 어, 거의 여름 시즌에 와서 그런지 정말 초록초록 자연을 또 느낄 수가 있거든요. 와, 진짜 뭔가 서울에서 여기가 두세 시간 거리면 오거든요. 근데 자연을 이렇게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실 한국에서 요런 늪지대 카누 타는 거 되게 드물잖아요. 이런 진귀한 액티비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 카누 체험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사실 미리 예약하시기 전에 먼저 여쭤봐서 기상청 상황에 따라서 카누가 뜰 수도 있고 없는 날이 있다고 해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거나 비가 오면 또 카누를 띄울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문하시기 전에 뭐 기상청 예보 미리 보시고 전화 한번 드리고 방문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제 네 번째 마지막 코스인 요즘 핫한 탑 사진 있죠. 요즘 인스타그램에서 핫한 거기서 한복도 입어볼 수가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중앙탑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뒤를 보면 짠! 여러분 요즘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보던 그 탑, 여기가 바로 충주의 랜드마크 중앙탑이고요. 또 옆으로는 또 호수가 있거든요. 오늘 여행의 주제가 호수 여행이잖아요. 이렇게 탄금호 호수가 있습니다. 어딜 가나 충주, 제천, 이 충북 지역은 호수를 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괜히 내륙의 바다 여행이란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가 또 한복 의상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복을 대여해서 인생 사진을 한번 건져 볼게요. 이게 중앙탑이 중앙탑만 딱 보는 게 아니라 주변에 이런 테마 거리부터 강 따라서 산책로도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복 빨리 대여해 볼게요. 와, 사진 잘 나오겠다.
그다음에 한 명하고.
네. 여기가 여러분 생각보다 한복도 되게 종류가 다양하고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저 한복 여러 번 입어봤거든요. 되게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고 옛날 교복, 이렇게 군복, 여자분들은 이런 옛날 유럽 의상, 유럽풍 의상들까지 있으니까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고요. 대여비가 사천 원밖에 안 해요. 할만하죠, 여러분. 네. 와, 진짜 예- 옛날 시대로 회귀한 느낌. 시에서 관리하는 거라서 너무 의상이나 이런 시설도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요. 바로 앞에 탄금호가 이렇게 있어서 와, 이거는 진짜 이게 내륙에 호수가 있다는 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줄 몰랐는데 아름답네요, 여러분. 여기가 또 중원 문화길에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호롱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여기 또 이렇게 사진관이 있고 이렇게 탄금호 따라서 산책로가 형성이 돼 있어요. 여기는 진짜 제대로 사진 찍을 수 있는 또 흑백 사진, 요렇게 레트로 감성 요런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한복 대여하고 찍어도 너무 괜찮겠죠? 여러분 슬슬 석양이 지고 있는데 중앙탑이랑 해 지는 모습 너무 예쁘죠? 와, <laughs> 너무 고즈넉하고 아름답습니다. 여기가 칠 층 석탑이래요. 신라시대 때 만들어진 칠 층 석탑인데, 자, 여기 한번 올라가 보면서 천천히 한복 입고 옛날로 회귀한 것처럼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거의 석양이 졌고 아까 중앙탑에서 석양 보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긴 한 다섯 시쯤 방문해서 한복도 입어보고 사진도 찍으면서 석양 기다려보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바로 옆에 탄금호를 바로 볼 수 있는 여기는 무지개 다리입니다. 여기도 어, 여러 드라마 촬영지로도 유명한데 여기 밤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때 진짜 다리가 너무 예뻐서 여기는 어, 밤까지 기다렸다가 천천히 호수 따라서 산책하면서 마무리하는 코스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번째 코스로 넣어봤고, 충북 호수 여행 어떠셨나요? 딱 이렇게 호수 위주로 소개해드린 적, 여행해본 적은 제 채널에도 처음인 것 같은데 딱 이렇게 호수라는 테마를 가지고 여행을 해보니까 아, 내륙에서도 충분히 바다와 같은 청량감을 느낄 수 있고 요런 감성을 즐길 수 있구나. 여러분들도 시간 내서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제 코스 따라서 한번 와보세요. 첫 번째 코스부터 네 번째 마지막 코스 여기까지 완벽한 마무리였다.
Slowing time for a heart you can't embrace. You'll never know since you left our quiet space. Still alone, fearing what it could have been. How do you love a ghost? How do you?